정미연님의 무대입니다. 아아어 아, 아. 지금 좀 바꾸 바꿨나요? 안 바꿨죠. 예, 인형 팩이. 예. 잠깐 잠시만요. 나오질 않아 가지고 예 바꿔야 될것 같아요. 아예 감사합니다. 네? 아, 어, 지금도? 네, 안 나오네요 네, 왜 이러지? 그냥 하겠습니다, 어쩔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는 슈퍼맘 <laughs> 네. 아, 이거 인사 드릴 때마다 항상 조금 네, 부끄럽습니다 네, 누가 봐도 다 엄마라는 걸 아는데 네? 아, 그래요? 제 인이어가 문제인가요? 슈퍼맘! 가수 정미에 인사 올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! 네. 아, 아 네, 나옵니다. <laughs> 날씨가 생각보다 시원한 줄 알았는데 더워요. 더우시죠? 왜 덥냐면 사실 바람도 선선하고 진짜 좋거든요. 여러분들의 열기가 그 진짜 뜨거운 여름 햇볕보다도 뜨겁습니다. 대단하십니다. 제가 여기 지금 중간에 이렇게 가르고 오는데 뜨거워가지고 너무 더워요, 지금. 땀이, 아우 <laughs> 감사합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요. 오늘 박서진 씨 팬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네요. 근데, 근데 있잖아요. 제가 오늘 노란 옷을 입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 시간만큼은 여러분들이 저의 팬이라고 생각을 하고 <laughs> 네. 무대를 한번 해봐도 괜찮겠습니까? <laughs> 네? 아 우리 어 아니요 제가 그런 얘기는 안 할게요. <laughs> 오늘 어 오늘 여기 계시는 경주 시립 어, 예술단, 신라 고치대 예술단 분들과 우리 또 여기 계시는 뒷모습이 앞모습보다 너무나 멋있으신 우리 김현호 지휘자 선생님과 함께 어, 이렇게 멋진 무대를 꾸밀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 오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너무 좋습니다. 날씨는 살짝, 어, 조금 습하고 답긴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의 이런 응원과 함성이 정말 너무 기분 좋은 어 느낌을 주면서 즐겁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합니다. 좋은 노래 많이 불러드릴게요. 박서진 씨는 잠시 뒤로 밀어두고 정예와 함께 즐기다가 나올 거예요. 어차피. 네, 뒤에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자, 두 번째 곡 12줄. 12줄 다 아시죠? 다같이! 다같이 해주세요 해주실거죠? 감사합니다 이뻐요? 감사합니다 살 빼고나서 예쁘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해주시는데 그래도 간혹 가다가 아직 멀었다 더 빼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. 제가 뭐 애가 넷인데 더뺄 필요 있나요, 그죠? <laughs> 열심히 건강 챙기면서 이렇게 어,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세요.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 오늘 지금 한 어느 정도 몇분 정도 오셨을까요? 진짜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. 그죠? 아. 모르겠어요. 뭐라고 하시는지 안 들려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 제가 여러분들께 해 드릴 수 있는 건 오늘 이 시간 정말 기억에 남는 시간이 될수 있도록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불러 드리고 가는 건데요. 신나시죠? 즐거우시죠? 네. 좋습니다. 그러면 됐어요. 자, 끝까지 이 분위기 그대로 한번 쭉 달려볼게요. 자, 세 번째 곡은요, 어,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곡이긴 한데, 음, 우리 김용임 선배님의 곡이에요. 그 사랑님이라는 곡인데, 한번 아, 불러보겠습니다. 들어봐 주십시오. 자, 사랑님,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웃음> <웃음> 앵콜이에요. 에코라면 우리 박선진신 빨리 못 보는데? 괜찮아요? <laughs> 어차피 다섯 곡 <5곡> 불러야 돼요. <laughs> 계약된 곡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너무, 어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셔가지고, 아, 멈둘 뭐 바를 모르겠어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요즘에는 좀 이제 덥고, 날씨도 덥고 이러다 보니까는, 어, 공연도 조금 음, 줄었어요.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을 찾아 뵙지도 못하고 요즘 그렇긴 한데 오랜만에 지금 이렇게 큰 어, 공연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너무 좋고요, 어, 너무 즐겁습니다. 아, 이제 앞에 세 곡은 다른 분들의 노래를 제가 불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번 곡은 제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. 오늘 지금 해도 적고요. 어, 분위기가 지금 제 노래랑 너무 어울려요 제목이 걱정구뚜라메라는 곡이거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? 진짜요? 어떤 곡이에요? 댄스 맞아요 신나는 곡이에요 디스코 장르의 댄스 곡인데요 어, 지금 야광복을 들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핸드폰에 후레쉬 기능이 있거든요 그 불빛 그 핸드폰에 후레쉬를 다 켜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켜주세요. 네, 너무 켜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. 제 노래가 댄스곡이다 보니까는 춤을 출거 아니에요. 그래서 춤을 추는데 이게 필요해요. 자, 한번 보세요. 자 오른손, 왼손 잡으신 분들은 왼손으로 핸드폰을 딱 치고 중간에 중간 중간에 노래가 그 가사가 걱정끝. 드럼 라는 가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거든요. 그때마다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돼요. 한번 해볼게요. 걱정부 드럼에 <laughs> 이거 진짜 어디 거 찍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너무 멋있어요. 진짜 자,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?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. 좋습니다. 걱정부 드럼에갑니다 걱정붙들어매 <laughs> <laughs> 이 노래만 하고 나면 숨을 쉴수가 없어요. 최고예요? 걱정부 드러 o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<laughs> 감사합니다 지금 이 노래가 나온 지가 거의 한 2년 가까이 돼가는데 아직도 히트곡 반열에 못 올랐어요 <laughs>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어, 너무 뜻깊고 진짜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저도 서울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오늘 오신 모든 여러분들, 어, 지금 이 시간을... 네, 뭐라고요? 우리 어머니, 뭐라고요? 집에 못 간다고요? 못 올라간다고요? 에? 아 정리해 보러 왔다고요? 아 정리해 보러 오셨다고요? 네! 어떻게 좋으셨어요? 네! 만족스러우세요? 꾸며 네! 나올 것 같아요? 네! 큰일났네. <laughs> 저도 너무 좋습니다. 아 여러분들의 어이 뭐라 그래야 될까요? 환호 이런 소리들이. 한참에 한참 이렇게 저한테 여운으로 남아요 늘. 그래서 저도 항상 행사를 하고 나면 이렇게 공연을 하고 나면 자 뿌듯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집에 가는데 오늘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요 끝까지 안전하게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어, 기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다음에. 어, 이제 지금 저도 신곡을 많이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좋은 노래로 어, 많이 많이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 꿈은요 경주에서 콘서트 하는 거예요. 어, 히트곡은 나오기가 너무 힘드니까 일단 곡을 조금 많이 내고 경주에서 콘서트 한번 할게요. 어, 안 비싸게 비싸지 않게 네 가성비 좋은 가수로. <laughs> 어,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. 그 시간이 다가올 때까지 늘 건강하시고요. 지금까지 정미였습니다. 아, 뒤에 아주, 누구... <laughs> 대단한 분이 기다리고 계시죠? 자, 마지막, 마지막 곡, 어, 불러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십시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我。Wow.